하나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러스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견고한 터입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계시로 주신 진리의 말씀이 바로 견고한 터입니다. 이 터 위에 이제 하나님이 주신 선지자들과 사도들, 그들이 이 터에 굳게 세워졌고 그리고 그 터 위에 교회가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비록 여러 가지 이단을 말하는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사람이나 여러 사람들이 나와서 진리를 변질시키고 무너뜨리기 위하여 애를 씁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망령되고 허탄한 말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그들의 모든 노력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에 이제 영향을 조금 끼치기는 하지만 든든히 서서 교회는 끝까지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을 통하여 주어진 기록된 성경 말씀, 진리의 말씀 위에 세워진 교회는 견고하게 서서 든든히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2000년 동안 이 교회는 오늘날까지 굳건하게 서서 이제는 성장하며 확장하며 자라왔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이루 말할 수 없는 많은 도전이 있었습니다.
이제 정권으로부터, 많은 로마 황제로부터 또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환난과 핍박이 있어 왔고, 또 세속적인 타락의 악한 영의 운동으로부터 끊임없이 도전받아 왔었습니다. 심지어는 또 잘못된 이단으로부터 공격도 받고, 오늘날 이 시대에는 정말 다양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행하는 모든 이 공격하는 그자들을 요한계시록에는 일곱 머리 열 뿔을 가진 짐승에다가 비유를 했습니다. 일곱 머리 열 뿔, 한마디로 이 세상을 말합니다. 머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고 힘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고, 뿔도 마찬가지입니다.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이 하나님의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 열 뿔과 일곱 머리 속에는 이 타락한 세속적 문화도 있고, 문화 중에도 특별히 세속적인 이 타락한 오염된 음악이라는 영역도 있습니다. 과학도 있습니다. 다양한 철학과 종교, 사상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들이 온갖 모든 것들이 다 각자 다른 모습을 하고 있지만 그 뒤로 들어가면 한 몸입니다. 한 몸. 한마디로 그 몸을 통제하는 자는 사탄이고 마귀입니다. 한마디로 사탄 마귀가 세상의 임금이 되어 세상의 각종 그 영역을 가지고 계속 계속 교회를 핍박하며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어 왔고 지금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아무리 그렇게 해도 우리가 말씀 위에 굳게 서 있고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나아가면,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면 우리는 무너지지 않고 이기며 오히려 더욱 성장하고 더욱 견고하게 되는 승리를 얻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세상 임금인 사단을 우리 임금인 예수 그리스도가 이기셨고 그 권세를 깨뜨리셨고, 비록 저들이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제한된 활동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저가 너희를 피하리라 하신 대로 저들이 우리가 믿음으로 굳게 서서 나아가면 저들이 우리를 어떻게 감당하지 못하고 저들이 피하고 도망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험이라고 하는 마태복음 4장의 마귀와의 시험 싸움 과정 속에서 예수님의 승리의 방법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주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붙잡고 그 말씀이 참되다고 믿음으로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굳게 선포했습니다. 그 순간 사단은 할 수 없네 하고 뒤로 물러갔고 또 다른 시험을 갖고 왔지만 역시 마찬가지였고 세 차례 자기 나름대로 준비해서 예수님을 무너뜨리기 위한 시험을 가지고 왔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알고 있고 확실히 기억하고 있고 그 말씀을 꺼내서 쓸 수 있는 준비된 예수님 앞에 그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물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무너뜨리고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그런 이 세상과 더불어 싸워 승리하는 승리자가 되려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는 자가 아니고는 세상을 이기는 자가 없다 했습니다. 무엇에 대한 믿음입니까? 견고한 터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요. 견고한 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신구약 성경 말씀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것을 믿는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주장하고 믿음으로 선포할 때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찾아오는 어둠의 권세는 깨어지고 말 줄로 믿습니다. 후메내오와 같이 또는 여러 빌레도와 같이 여러 가지 인간적이고 육적인 사상과 철학과 종교를 가지고 덧입혀서 교회를 공격하고 이건 이렇지 아니하냐 저건 저렇지 아니하냐 하면서 다가올 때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굳게 선 사람들은 영향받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과 더불어 싸워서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찾아오는 여러 가지 시험들, 어려운 일들 곤란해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하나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고백하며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저녁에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기도하는 달라고 하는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비록 거기에 아낙 자손이 있고 아낙 자손은 키가 3m를 위아래 되는 그런 장대한 사람들입니다. 그야말로 거인들입니다. 한 명만 있어도, 골리앗 한 명만 있어도 사울의 군대가 무서워서 굴에 숨고 바위 틈에 숨어서 나오지도 못한 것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골리앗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라 족속을 이루는 아낙 자손들이 거기 있었습니다. 또 성읍은 크고 견고하고 도무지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아무도 거기하고는 싸울 생각도 못하고 싸워 이길 자신도 없는 그때 나이 85세 된 갈렙이 나아가서 그 땅을 내게 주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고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비록 강하고 크고 견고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까짓 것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이 갈렙의 믿음이었고 그 믿음의 고백대로 그는 그 아낙 자손들을 그곳에서 죽이기도 하고 내쫓기도 하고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한 줄 믿습니다. 85세라도 상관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힘으로 싸워 이기는 것 아니고 상대방이 아무리 강하고 크고 견고해도 상관없어요. 무너뜨리는 것은 내 힘으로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되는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하지 않았습니까? 이미 지극히 큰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여러분을 장중에 잡아서 쓰고 싶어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어둠의 권세, 세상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는 군사로 여러분들을 세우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여러분 이제 말도 바꿔야 돼요. 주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이길 수 있나이다. 그게 아니라 주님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이길 수밖에 없나이다. 함께 하시니 나는 이길 수밖에 없나이다. 지는 게 이상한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는데 어떻게 집니까? 빛이 어둠을 이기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어떻게 빛이 어둠을 질 수가 있습니까? 문제는 내 안에 주님이 계시고 문제는 내 안에 빛이 있는데 이 빛이 밖으로 내 나라고 하는 나를 통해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입으로 나가고 내 행실로 나가고 내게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빛이 나가야 되고 주님의 이름이 나가야 되는데 뭘로 나가냐? 믿음으로 나가야 됩니다. 믿음으로. 근데 이 믿음이 약하니까 빛이 어둠을 몰아내려고 하는데 빛을 갖다가 흐린 1쪽짜리 불빛 가지고 있으면 이 예배당에 어둠이 나가겠습니까? 요즘에는 별로 많이 안 쓰지만은 옛날에는 이 야간에 취침등 해가지고 5쪽짜리 이렇게 된 걸 꼽아놓은 적이 있었어요. 그거는 방 안에 어둠도 다 몰아내지 못하고 그 주변에 조그만 어둠만 몰아내가지고 그저 왔다 갔다 하는데 걸려 넘어지지 않을 정도만 빛을 주는 거예요. 문제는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데 그 주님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이 일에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이 참되고 확실하고 분명하니 나는 이것이 진리라고 믿는다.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나는 믿는다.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믿는다. 여러분, 어둠이 찾아와서 너 큰일 났어. 너 혼자야. 넌 이런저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걱정거리를 몰고 찾아오고 근심, 염려, 두려움을 찾아오고 불안 가지고 찾아오고 또 딴 사람이 나한테 이러니 저러니 한 것 때문에 억울함을 가지고 찾아오고 원망을 가지고 찾아오고 악한 영의 공격이 우리 마음속에 찾아 들어오는데, 여러분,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내 아버지고 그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는데 내가 왜 내 자신에 대해서 걱정하냐? 어린 애기가 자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거 봤냐? 부모가 없으면 앙앙 울다가 지쳐 잠들 수 있지만 사랑하는 부모가 있으면 그러지 않아도 되고, 그저 아쉬우면 배고프면 앵 하고 또 그냥 심심하면 앵 하면 알아서 얼러주고 달래주고 먹여주고 씻겨주고 다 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날 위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어 죽게 하실 만큼 사랑하는 아버지가 나와 함께 하시는데 뭐 걱정할 게 어디 있겠습니까? 난 걱정 그런 거 안 한다. 하나님이 나 편, 내 편이고 나를 돕는 자신데 뭐 적이 쳐들어왔다고, 군대가 쳐들어왔다고, 저쪽에 진치고 있다고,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인데. 하나님이 내 편이고 나와 함께하고 나를 돕는데 저것들이 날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이게 다윗의 고백이 아닙니까? 여러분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굳게 서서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굳게 서서 선지 사도들이 전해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딱 연합하여 나는 이 말씀이 참되다고 믿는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여러분 앞에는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기 인침이 있어 일렀을 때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안 그렇습니까? 인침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여서 넌 내 거야 하고 도장을 찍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안 그러지만 옛날에는 짐승을 사면 짐승이 하도 많고 몰고 다니고 이러다 보면 뒤죽박죽 섞이기도 하고 잃어버리기도 할까 봐 송아지가 나면 송아지가 조금 자란 다음에 엉덩이에다가 불도장을 찍어놔요. 쿡 하고 인 지져가지고 꾹 찍어놓으면 엉덩이 가죽에 화상 자국으로 딱 자국이 생겨. 이건 누구 거, 누구 거. 이건 아무개 씨 거. 그게 딱 도장이 꽉 찍히면은 그건 어디 들어가도 죽어도 남는 게 가죽이 아닙니까? 이거 누구 거다. 그게 인치는 겁니다. 인치는 것은 도장을 찍어버리는 거예요. 지울 수 없는 도장을 찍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택했다는 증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믿을 수 있던 믿음이 여러분 속에 있다는 것도, 그것도 인침의 증거인 줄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 하나님이 아는 사람이야. 여기 안다는 말은 그냥 아는 게 아닙니다. 정말 경험, 체험에서 모르는 것 없이 다 알 때 안다 하는 말을 쓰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아시는 줄 믿습니다. 아는데 알아갈수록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처음엔 모를 땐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아갈수록 실망스럽고 알아갈수록 야, 뭐 이러냐 그런 것 사람들이 느껴지잖아요. 정말 드물게 알아갈수록 야, 이 사람은 정말 알아갈수록 괜찮네 하는 사람들을 드물게 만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아갈수록 아, 참 실망스럽네 싶음을 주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갈수록 볼수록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게 많아요? 안 드는 게 많아요? 안 드는 게 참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에게 변함없는 사랑을 가지고 긍휼과 은혜의 자비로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한대로 믿음을 굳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난 그거 용납 못해. 그건 아니라고 봐. 아니야.
누가 뭐라고 해도 야, 너 이거 큰일 났어. 아니야, 됐어. 하나님의 뜻은 감사하는 거라고 했어. 하나님의 뜻은 평강을 누리는 거라고 했어. 하나님 뜻은 기뻐하는 거라고 했어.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불안에 떨고 하는 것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야. 나 하나님 뜻대로 나는 감사하고 기뻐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산다. 아, 이게 좋을 일이야. 아니, 네가 지금 이런 병을 얻었는데 이게 기뻐할 일이냐? 아, 괜찮아. 괜찮아. 난 기뻐할 거야. 하나님이 나한테 나쁜 거 안 주고 이미 나한테 독생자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다 줬는데 뭐 이것도 내게 필요하니까 유익을 주려고 주셨겠지. 괜찮아. 여러분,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불의가 여러분을 사로잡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뜻이 아닌 미움이 사로잡지 못하도록, 부정함과 불법함이 여러분을 사로잡지 못하도록 용납하지 마시고 걷어차고 떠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들 불의에서 떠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현실이 찾아와도 그 현실에 세상 임금 마귀가 찾아오고 그의 장중에 있는 이 세상의 오만 가지가 다양한 방면에서 나를 믿음에 굳게 서서 나아가지 못하게 하려고 대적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믿음을 굳게 하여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갈렙이 그야말로 아낙자손이 살고 있는 땅 헤브론, 견고한 성읍, 크고 견고한 성읍이 있는 헤브론 내게 달라고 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하면 나는 차지할 수 있다고 고백한 그대로 주님이여, 저가 그곳을 차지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내 자신을 보지 않고 문제와 사람을 보지 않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꿋꿋하게 나아가 승리하며 기도한 대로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한 대로 응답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되게 살게 하시고 내일 주일을 잘 예비하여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 모든 성도들의 예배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영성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